이것도 만물상에서 산 PCB인데 여기 PIC 잘 안 보이는데 이건 pic16F74라는 마이컴인데요. 마이크로칩사의 칩인데 여기에 이거 IR 다이오드하고 아마 trans 전송할 때 보이는 켰다 켰다만 하는 기능인 것 같아요. 아마 뭐지, 리모컨식으로 만들어 놓은 건 아니고 아마 켰다 켰다 하는 식으로 보낼 때 쓰는 거 아닐까 생각하는데 확신은 없습니다. 근데 이건 아직 테스트 안 해보고, 여기는 buzzer 하고 여기 switch하고 solder masking switch 같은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<laughs> 지금 하루 정도 소비한 것 같은데 저도 이거 사용해 보질 않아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 자꾸 리셋이 걸리는 기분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거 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pickit3로 라이팅을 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프로그램을 짜봤는데 간단하게 여기 switch하고 여기 switch 5개, 이거 solder mask switch가 하는 명칭은 모르겠는데 solder mask switch라고 <laughs> 저는 그냥 한번 불렀는데 이건 자꾸 리셋이 걸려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고, 그냥 이거는 switch라서 이거는 괜찮은데 여기는 그렇더라고요. 그 LED가 여기 돌아가가지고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짜봤는데 리셋이 걸려가지고 해결이 안 돼가지고 어쨌든 아마 이거 뭔 다른 방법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이제 LED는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서 LED들은 이상이 없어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여기 들어가고, 근데 여기서 리셋이 걸리는데 잘 잡고 하면 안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전원상의 문제인지 보통 이렇게 하면 리셋이 안 나고 잘 하는데 여기 전원하고 이렇게 놓고 하면은 리셋이 걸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또 잘 안 걸리는데, 지금 리셋이 걸리면 이렇게 다시 원상하는데, 이게 왜 리셋이 걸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리셋인 경우가 너무 많고요. 그래서 아마 여기에 뭔가 다른 방식으로 집어넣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여기 리셋이, 마스크에 리셋 걸리는 거 많아가지고, 그 대신 여기 이제 전선을 이제 접지하고 연결해서 하면 리셋은 아예 거의 생기지가 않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, 이런 식으로 하면, 이렇게 하면은 리셋은 안 걸려요. 근데 이런 은박지 같은 걸로 이렇게 solder masking 쪽에 switch를 누르면 리셋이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switch는 문제가 없는데 여기 마스크는 문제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처음에 시간 프로그램 짤 때 주의점은 pull-up을 넣어야 되는데, 옵션 내리셨어요. pull-up을 안 넣어가지고 <laughs> 제가 며칠 착각을 해가지고 하루 정도 착각해가지고, 그런데 자료를 찾아가지고 pull-up을 안 넣어가지고 착각한 것 같아가지고 넣었더니 되더라고요. 여기까지입니다.